하늘의 문이 열리고 있습니다. 부처님의 자비로운 빛이 세상을 덮으며 이제는 두려움보다 희망이 더 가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새로운 기운이 가득 들어오고 그동안 쌓였던 나쁜 기운이 서서히 빠져나가는 순간입니다. 고단했던 마음은 이제 내려놓으세요. 병오년의 자비로운 기운이 선생님의 삶에 따뜻한 새 출발을 선물할 때가 찾아왔습니다. 정미생 양띠 선생님들, 병오년의 문이 열리며 인생의 흐름이 새롭게 바뀝니다. 지난 몇 년 동안은 마음속에 풀리지 않는 고민이 많았고 생각보다 상황이 더디게 움직여 답답한 시간이 이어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올해 병오년은 그런 흐름이 완전히 바뀌는 해입니다. 불의 기운이 강한 병오년은 양띠의 토기운을 따뜻하게 데워주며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그동안 얼어붙었던 일들이 녹아내리고 막혀있던 운이 열리며 마음에도 다시 온기가 깃듭니다. 병오년은 양띠에게 기회가 복으로 변하는 해입니다. 양띠는 본래 온화하고 배려심이 깊은 띠입니다. 주변 사람을 살피는 마음이 넓고 사람 사이의 조화를 중요하게 여기는 성향이 강합니다. 그러나 그만큼 자신의 감정을 뒤로 미루다 보니 지난 몇 년간은 스스로를 돌보지 못한 시간이 많았을 것입니다. 병오년은 이런 내면의 피로를 씻고 삶의 중심을 되찾는 시기입니다. 불의 기운이 들어오면서 양띠의 토가 생기를 받아 강해집니다. 초반에는 변화가 빠르게 다가오지만 여름 이후부터는 모든 것이 안정되고 결실을 맺는 흐름입니다. 병오년의 양띠는 마음이 밝아지면 복이 따라오는 해입니다. 재물운은 올해 매우 긍정적으로 흘러갑니다. 불의 기운은 토를 덮어 재물의 기운을 강화시킵니다. 상반기에는 오랫동안 지체되었던 일들이 하나씩 풀리며 금전의 순환이 좋아지고 하반기에는 새로운 수입이 생깁니다. 특히 문서운이 강하게 들어오므로 계약, 부동산, 상속, 투자 관련한 일에서 길운이 따릅니다. 다만 불의 해이기 때문에 감정적인 결정이나 충동적인 소비에는 주의해야 합니다. 병오년은 빠르게 벌리기보다 지혜롭게 지키는 해입니다. 양띠의 성실함과 신중함이 재물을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사람을 통해 돈이 들어오는 해이므로 인간관계를 넓히고 신뢰를 쌓는 것이 곧 재물운을 키우는 길입니다. 건강운은 전반적으로 회복세를 보입니다. 불의 기운이 몸의 순환을 돕고 기력이 한층 좋아집니다. 특히 정미생은 예민한 기질을 가지고 있어 마음의 안정이 곧 건강의 열쇠입니다.
병오년에는 심장, 혈압, 소화기 쪽으로 열이 몰릴 수 있으니 균형 잡힌 생활이 중요합니다. 봄과 여름에는 활동량이 많아지지만 가을에는 피로가 누적될 수 있으므로 충분히 쉬어야 합니다. 올해는 특히 감정 관리가 건강을 좌우합니다. 불의 해는 생각이 많아지고 마음이 쉽게 불안해질 수 있으므로 명상이나 기도, 조용한 산책으로 마음의 불을 다스리세요. 마음이 편안해야 몸이 편안해집니다. 인연운은 올해 따뜻하고 활기차게 열립니다. 병오년은 귀인의 손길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입니다. 돼지띠, 토끼띠, 말띠 인연이 특히 좋습니다. 돼지띠는 정서적인 위안을 주고 토끼띠는 현실적인 도움을 주며 말띠는 새로운 기회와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이들과의 관계를 잘 이어가면 예상치 못한 복이 들어옵니다. 반면 소띠, 닭띠, 뱀띠 인연은 올해 잠시 거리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서로의 기운이 충돌해 사소한 말 한마디에도 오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 병오년은 말이 운을 결정짓는 해입니다. 따뜻한 언어로 대화하면 그 말이 복으로 돌아오고 서두른 말은 불필요한 감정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명리학적으로 보면 병오년의 양띠는 천을귀인, 복덕성, 문창성이 동시에 작용하는 해입니다. 천을귀인은 하늘의 도움으로 막힌 일이 자연스럽게 풀리고 복덕성은 그동안의 선행과 인내가 결실로 돌아옵니다. 문창성은 지혜와 표현의 복을 의미하므로 올해는 말과 글, 교육, 상담, 예술, 종교활동 등에서 빛을 발합니다. 특히 정미생은 타인을 돕거나 지도하는 일에서 큰 보람과 복을 얻게 됩니다. 정리하자면 병오년의 정미생 양띠는 따뜻한 마음이 복을 부르는 해입니다. 오랫동안 기다리던 일이 하나씩 풀리고 재물과 인연, 건강이 모두 상승하는 흐름입니다. 초반에는 변화가 빠르고 불안할 수 있지만 여름 이후부터는 안정과 결실의 시기가 찾아옵니다. 올해는 마음을 밝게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루의 시작마다 감사의 기도를 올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부드러운 말을 전하세요. 병오년은 하늘이 그동안의 선함과 인내를 인정하고 복으로 되갚는 해입니다. 양띠의 따뜻한 마음이 세상에 빛을 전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병오년의 운세가 선생님께 작은 위로와 큰 희망이 되어 앞으로의 모든 날에 밝은 빛이 스며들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세상의 모든 기운이 선생님 편이 되어주고 부처님의 자비로운 손길이 삶의 굽이굽이마다 부드럽게 감싸주시길 기도드립니다. 병오년의 따뜻한 불빛이 어둠을 밀어내고 마음속 깊은 곳까지 새 희망과 용기를 심어드리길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좋은 일들이 잇따라 일어나며 잃었던 자신감과 웃음이 다시 돌아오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많은 복된 말씀과 밝은 기운을 전할 수 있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함께 이 복된 여정을 이어가 주세요. 그리고 댓글에 소원 하나씩 남겨주시면 선생님들의 진심 어린 그 마음을 매일 부처님 전에 올려 정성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소원이 멀리 있는 별이 아니라 바로 내 곁으로 다가오는 병오년이 될 것입니다. 부처님의 빛이 선생님 가정에도 가득 머물고 건강과 재물, 인연과 행복이 끊임없이 이어지길 바랍니다. 병오년 부디 모든 일이 순탄하게 풀리고 마음속의 소망이 하나씩 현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늘이 도와주고 땅이 받쳐주며 사람이 복을 더해주는 한 해가 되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선생님께서 걸어가시는 모든 길 위에 부처님의 자비와 광명이 늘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